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학년별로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제발 이 영상 좀 여러분들 친구들, 후배들, 동생, 사촌동생한테 좀 퍼뜨려 주세요. 제가 취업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취업 준비를 해서 이미 놓쳐버린 경우가 많아요. 취업 준비에 어떤 골든타임을 놓쳐버렸다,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학년 때부터 이 영상을 보고서 명확하게 필요한 부분들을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스텝 1, 1, 2학년 때 뭘 해야 될까요? 자, 그 시기에만 할 수 있는 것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요. 소중한 대학 시절을 취업 준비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것도 씁쓸한 일이기에 이제 야단스럽게 요란하게 1학년 때부터 뭘 하실 필요 없어요. 1학년 때부터 토익 준비하겠다 이런 거 아무 필요 없고요. 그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어떤 기초 체력을 닦아주면 돼요. 기초 체력이 뭘까요? 대학 시절의 기초 체력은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될까요? 자, 학점이에요. 여러분들 학점 꼭 관리를 하셔야 돼요. 1, 2학년 때 학점이 완전히 엇나가서 돌이킬 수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선배들이 취업하는데 학점이 필요 없다고 했다고요? 아니야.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예요. 학점이 안 좋아도 취업이 잘 된 사람들이 있는데 보고 싶은 것만 보지 마세요. 취업 시즌이 되면은 분명히 학점 필요 없다고 얘기한 선배들을 전부 원망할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듣고 싶은 소리만 듣는 경향이 있는데 학점 관리하기 싫고 놀고 싶은 와중에 그런 조언만 들려왔던 것은 아닐지 스스로 돌이켜봐야 돼요. 자, 분명 취업은 확률 게임이죠. 스펙이 낮아도 꾸준히 입사 지원을 하다 보면은 자신과 파장이 맞는 기업이 매칭이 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 자소서 서류 전형에는 두 가지 확률이 있어요. 채용 담당자가 내 자소서를 읽어볼 확률이 있어요. 이 확률은 스펙이 높을수록, 학점이 높을수록 높아져요. 그리고 읽었는데 합격할 확률이 있는 거죠. 제가 컨설팅을 진행하면은 제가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시켜준 걸 읽어보면 합격시켜주기는 만들 수 있는데 읽어보지 않을 걸 읽게끔 만들 수는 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학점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바로 답이 나와요. 여러분들 스스로를 내 돈을 주고 사람을 뽑아야 되는 어떤 스타트업 대표라고 생각해 보시면은, 자, 입사 지원서들을 살펴볼 때 학점이 바닥인 사람과 높은 사람 중에 어떤 사람한테 일을 더 맡기고 싶을까요? 정답은 명확하죠. 학점이 좋다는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출결이 좋다. 회사에서 근태가 좋을 것이다. 놀지 않고 과제나 시험 공부를 책임감 있게 하였다. 회사 업무나 프로젝트도 책임감 있게 완성할 성향일 것이다. 기본적으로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모나지 않다. 회사 상사들에게도 최소한 모나지는 않게끔 할 확률이 높다. 물론 확률적인 부분이지만 어차피 채용 담당자는 그 확률을 데이터에 의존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대학생활에 뭘 했는지 CCTV로 지켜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건 학점이다. 자, 3, 4학년 때는 어차피 다들 학점을 필사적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1, 2학년 때 잘 만들어 두어야 더 편하게 차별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1, 2학년 때 해야 될 것, 바로 어학과 제2외국어예요. 어학이라 함은 토익 같은 점수화된 성적이 아니에요. 어차피 그 유효기간이 있잖아. 그런 건 이제 3, 4학년 때 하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어학 그 자체의 능력을 뜻하는 거예요. 회화 실력을 키울 수 있는 해외 경험이나 학습 등을 1, 2학년 때 하는 걸 추천드려요.
자, 학년이 높아지면은 다른 신경 써야 할 경영화된 부분들이 많아서 내공을 쌓기 힘든 부분들이지만 취업할 때 큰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제2외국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람 뽑는데 이 사람 제2외국어도 할 줄 알아? 이거 보면 눈에 확 들어오겠죠. 영어를 쓰는 업무나 또는 이제 제2외국어를 쓰는 업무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업무를 지원하더라도 이제 회사에서 어떻게 flexible하게 유연하게 어떤 인사이동을 할 때 이 사람은 쓸모가 많겠구나, 유용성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분명하게 메리트가 된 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 이제 회화 실력이나 아니면 제2외국어 실력을 탄탄하게 만들어두면은 이제 3학년 이후에 어학 실력을 점수화시키는 데 있어서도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그리고 1, 2학년 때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해둬야 돼요. 해당 시기에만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들을 추천드립니다. 특별한 경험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주도적인 입장에서 무언가를 수행하였던 것을 어필할 수 있는 경험이면 좋아요. 경력상에 기재할 수 없는 것도 무관합니다. 경력상에는 이제 인턴 계약직 이상만 기재할 수 있고 아르바이트는 기재할 수 없는데, 이제 사실 너무 취업 준비에만 치우치기보다는 그저 즐기면서도 내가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경험들을 하면서 다양한 역량을 향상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풍부한 경험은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작성할 때 큰 무기가 됩니다. 취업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이제 자소서하고 경력기술서를 완성시켜 주다 보면은 자소서의 소재로 활용할 경험이 없던 학생들이 많아요. 물론 그런 학생들 대부분 제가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유도하다 보면은 좋은 경험이 있는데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 여러분들 자소서는 결국 잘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제가 경험을 만들어주면서 컨설팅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분명 더 임팩트를 줄 수 있을 만한 유리한 소재가 있을 수 있으니까 풍부한 경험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능하면은 급여를 받으면서 했던 경험이 임팩트 있게 풀어내는데 유리해요. 자, 똑같은 필력으로 제가 자소서를 완성시켜 주더라도 어떤 학생은 동아리에서 꽁냥꽁냥 했던 경험을 써, 이쪽 학생은 아르바이트더라도 어떤 급여를 받으면서 했던 경험을 써. 그러면 당연히 읽을 때 이쪽 부분이 더 전문성 있어 보이고 채용하는 입장에서는 눈에 먼저 들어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급여를 받으면서 했던 경험, 가능한 한 어떤 기업 이름, 네이밍을 달 때 분명히 더 멋있게 자소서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기업체에서 근무했던 거, 아르바이트더라도 그런 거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만약에 정말로 가고 싶은 어떤 업계나 직무가 있다면은 거기에 맞추면 경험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어서 금융권에 가고 싶은데 막 1학년 때부터 금융 관련된 뭐 동아리, 뭐 모의투자대회 이렇게 주르륵 돼 있는 사람이 어떻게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을까요? 이력서를 볼 때. 그러니까 이제 관련된 경험, 관련된 어떤 업계에 대한 경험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1, 2학년 때 자격증 취득은 사실 여러분 자격증 없어도 취업 안 돼. 이거 다 헛소리입니다. 자격증은 전문직 자격증이 아니고서야 관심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본인이 지원 직무 관련 관심도를 표현할 수 있는 좋은 재료인데, 물론 시간이 있다면 1, 2학년 때 자격증을 취득한 것도 나쁘진 않겠죠. 하지만 직간접적인 경험상 1, 2학년 때는 자격증 관련 공부 동기부여가 쉽지 않아요. 대부분 학생들이 인간값하고 책값만 날리는 놀라운 이제 성과를 창출하게 되는 경우를 자주 목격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 2학년 때는 어떤 자격증보다는 앞서 말씀드렸던 어학, 회화 실력이나 제2외국어 실력을 올리는 것이 전체 학년별 취업준비 체계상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텝 2, 3, 4학년, 이제 4학년 1학기까지 이게 구체화의 시기인데요. 이제 1, 2학년 때 쌓아둔 탄탄한 기본기, 학점, 어학 실력, 제2외국어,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형태를 만들어가는 구체화의 시기예요. 예를 들어서 뭐예요? 외국어, 제2외국어를 이제 회화 관련된 어떤 능력을 쌓아놨다면 경쟁력 있는 점수를 취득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지원 직무를 정한 후에는 지원 직무 관련 관심도와 전문성을 어필할 만한 자격증과 인턴 활동을 도전하는 등 구체화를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턴에 대해서 다양한 어떤 얘기들이 많은데 상담 오는 학생들이 이미 졸업을 한 학생인데 지금 인턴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인턴을 안 해서 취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회사 생활 몇 년만 해보면은 사실상 인턴을 하고 안 하고가 회사 생활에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에 취업 합격 여부에 큰 영향이 없다는 것을 현직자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반 정도는 맞는 부분이 있죠. 인턴 경험이 있느냐 아니냐의 여부가 취업에 큰 영향이 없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인턴 경험을 바탕으로 한 멋진 경력 기술서를 완성시킨다면 그것은 완전한 차별화가 됩니다. 갈수록 중고 신입이 인기가 있어지는 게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입 채용에 있어서도 경력 기술서를 첨부할 수 있거나 어떤 칸칸이 입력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경력사항을 시스템적으로 입력을 하는 어떤 지원 시스템이 있다면 그 칸칸이에는 인턴 이상의 경험부터 입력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턴이라는 어떤 느낌으로 하는 것들이 거기에 멋있는 워딩을 할 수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취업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제가 쓴 경력 기술서를 보면은 정말로 채용 담당자가 만약에 읽어만 봐준다면은 와, 이렇게 쓴 사람이 있어라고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정도 퀄리티로 완성을 시켜줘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학생들이 신입 채용이어도 경력 기술서를 이제 원하는 기업에 훨씬 더 합격 확률이 높은데 어떠한 퀄리티인지 직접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꽃보다 취업의 취업 상담을 신청하세요. 그리고 4학년 1학기 이후에는 이제 채용 전환형 인턴 중에 지원할 수 있는 곳들도 생기니까 해당 기업들을 입사 지원하면서 그것을 계기로 자소서와 경력 기술서를 공들여서 작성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스텝 3, 4학년 2학기와 졸업 후에요. 자, 많은 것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칠 수도 있게 되는 시기입니다. 일단 4학년 2학기는 입사 지원 활동의 시간을 할애해야 돼요. 여기서 쓸데없는 거 하려고 하지 말고, 왜냐하면 나이도 공백기도 스펙입니다. 그리고 확률적인 부분도 취업 성공에 있어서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원서를 넣을 수 있는 시기가 도래했는데 그 시기를 놓쳐도 되나요? 내가 대학 다니면서 유일하게 취업 원서를 제대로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시기예요. 근데 이제 와서 스펙을 늘리고 경험을 쌓겠다고 입사 지원 자체를 하지 않는 분이 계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건 잘못된 거겠죠. 물론 이제 4학년 2학기의 경우 아직은 무언가 조금 더 만들고 지원을 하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졸업 후 입사 지원까지 고려하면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 만약 그렇게 하시려는 분이 계시다면은 시간을 쪼개어서라도 입사 지원 자체는 꾸준히 하셔야 돼요. 지금 본인이 만들려고 애쓰는 스펙이 없더라도 만약에 이번에 지원했으면 나를 합격시켜 주었을지도 모르는 기업이 다음 분기에 좀 더 스펙을 쌓고 나면 오히려 나를 서류에서 탈락시킨 상황이 발생할 확률도 있어요. 본인이 아무리 준비가 덜 되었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절대 입사 지원 의지 자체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준비! 나는 입사 지원을 해야 되지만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나중에 입사 지원할 거야. 굉장히 슬픈 말이죠. 결론은 다 안 좋죠. 자, 그렇기 때문에 꼭 준비란 단어보단 just do it 행동하셔야 되고요. 자, 가장 이상적인 학년별 취업 준비 방향성을 기술해 보았지만, 자, 여러분들 사람 사는 부분이 꼭 마음먹었던 대로 진행되는 것은 아니기에 다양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해야 합니다. 기술하였던 방향대로 멋지게 실천하시는 분들보다 그렇지 않은 분들이 훨씬 많은 것이 현실이니까요. 어찌되었든 취업 시즌이 찾아왔다면 현재 본인이 일궈놓은 기반에서 가장 전략적인 방안을 고안해내야 합니다. 취업 시즌을 겪고 있는 중이라면 가장 전략적인 방안은 결국 잘 쓰고 잘 말하는 것이에요. 높은 퀄리티의 자소서하고 경력기술을 완성한 다음에 면접 준비를 완벽하게 해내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로 잘 쓴 자소서와 경력기술을 직접 보면서 어떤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찾아오세요. 제가 쓴 어마어마한 퀄리티에 채용 담당자가 본다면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퀄리티의 자소서와 경력기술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완벽한 가이드라인 제시할 거고요. 와, 이런 자소서가 있나고 깜짝 놀랄걸요. 그리고 상담에 오시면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취업 방향성 설정, 전략 설정, 그리고 내 자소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에 대한 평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정도의 기업에 타겟팅하는 게 더 유리한지 그런 것들을 제가 완벽하게 말씀해 드릴 테니까 상담 찾아오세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직접 얼굴을 맞대면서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여러분들의 취업 준비 완벽하게 해결해 드렸습니다. 주변에 정말로 아끼는 후배가 있다면, 아끼는 친구가 있다면, 아끼는 동생이 있다면 꼭 영상 보여드리기를 바랍니다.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